후회 없는 경기 합시다.
맞습니다. 저는 사실 저도 상관없다 생각하는데 뭔가 남 탓하고 막 화나, 화내고 제 플레이 못하고 이게 더 아쉬울 것 같아요. 시간 지나면.
음, 본인 본인 플레이 열심히 해주시면 돼요. 괜찮습니다.
어, 연락 왔다.
남, 남 탓은 제가 할 테니까요. 다른 분들은 본인 플레이 해주세요.
보내주세요. 우리가 보낸다고 했어요.
리스코니 주장인데요.
예, 보낼게요. <laughs>
제 코너 안 돼 있어요.
아, 어, 예. <clears throat>
음. 팀원 탓은 저랑 리스코님이 할 테니까요.
이스코 이스코니 또 사라졌는데요.
리스코니 어디 갔어요?
누가 살았다고요?
본인이요.
어, 아, 다행이다. 시작 전에 끊겨가지고.
뭐라고요? <laughs> 불, 불안한데?
경기, 경기 중에, 아, 근데 이러면 경기 중에는 안 끊기더라고요.
좋은 거죠?
그렇죠.
아, 다행인 거구나.
그러니까 다행이라고요. 예.
네. 저분도 나한테 주장 줬네. 아유.
펠릭스님이
네.
키커 하시고 주장도 하세요.
예.
네, 미리 해놓으세요.
네.
네, 시간 애매하니까.
다 됐습니다. 저는. 들어오시면 돼요.
네.
제가 보내면 되는 거죠?
네네네.
좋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일 팀 오늘 칼을 갈았다고 하니까 한번 봅시다. 칼이 얼마나 날카로운지 아니면은 너무 갈아서 사라졌는지 한번 봅시다.
한 오 대 일로 이깁시다. 오 대 일로.
일은 뭐죠? 양반님 섭섭해 하시겠네.
<laughs> 처음에 우연히 먹을 수도 있으니까.
우연은 없습니다. 어렵게 넣게끔 해요, 저쪽. 쉽게, 쉽게 먹히지 말고.
라이브 좀 켜주세요.
예.
좋습니다.
화이팅!
네, 합시다.
화이팅!
응, 밖에.
<clears throat> 오케이, let's go!
고고.
M자 스트 출발 앞으로. 나이스 압박.
Well, Derek, we can talk about coaches and their methods, but it's now down to the players. Which ones are going to stand out, who will affect the game, and who will have the greater desire? It should be a cracking game, though.
Nice 압박. Good.
까지.
이게 이렇게 가네.
Nice.
예.
넓은 거 조심. 네. 경합.
Change. 전진.
자리 잡고.
뒤.
Nice. 끝까지.
내 공이 아니네?
괜찮.
네.
Nice. 경합.
Nice. 이야.
차분하게. 예. 받아줘야죠. 예.
Nice.
파.
오.
똑같은데? 아.
아, 없었네. 어, 쏘리, 쏘리, 쏘리.
까비.
너무 늦게 맞.
아이, nice try.
괜찮.
좋았어요.
Nice try. Nice call.
Well, the linesman's sparing his blushes here, but you have to say it was a shocking effort.
Good. Nice.
컷.
Nice. 뒤로.
살리고. 아, 좋습니다.
그.
여기 뛸게요.
Good.
사이드. Nice. 까비. 한 번 더.
어이구.
Nice.
링크 조금만 더 신경 쓸게요.
까비.
리빙이 원터치 안 해도 돼요, 리빙님.
자, 집중.
아, 또.
아래. 괜찮.
네?
Nice.
나이스. 한 번 더.
한 더.
한 번 더.
같이 붙고.
아, 버피님 nice call.
Nice. 앞으로, 일단 앞으로. 오케이. 살리고.
톡.
Nice.
굿.
오케이, 가자.
차분하게. 예.
뒤.
쭉 빼고.
Nice.
아, 좋습니다.
Nice. 어우, 좋다. 사- 받아주고. Nice.
스트, 스트. 오케이.
아, 짧네. 쏘리.
끝까지.
한 번 더.
아, 이게 될 건데.
까비.
내려올게요.
뺄게요.
이거 붙어주시고. 괜찮, 괜찮.
Nice cut.
Nice.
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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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
Nice.
<laughs> 처음 보는 모션.
위에 떼보시고.
아, 사이드 센터백 위치 good.
방향전환. Nice.
여기 비어요.
Nice call. 반대 전환. Nice.
엘비 뛸게요. 아, 아니다, 아니다.
너무, 너무 멀어요.
네, 너무 멀어. 너무 멀어 가지고.
예.
아, 그래도 콜.
계속 흔들어요.
네. 계속 흔들어요. 아이고!
괜찮, 괜찮. 가운데 좁혀요, 좁혀, 좁. 까비.
오케이.
<clears throat>
한 칸씩. Nice. 오메, 네까지. 죄송해요.
까비. 폭조심.
굿수비.
Nice.
Good 수비.
Nice.
엘비.
사이, 사이. 까비.
까비. 살리고.
계속. 아,
Nice. 까비.
까비.
음, 지금 양가 스트랑 알에프 자리 좀만 더 신경 쓸게요. 혹시 판단하고 들어가 주세요. Nice. 살리고.
우린 딱 두 골만 넣으면 돼요. 리그를 위해서.
반대 있어요.
나이스 반대콜.
골!
크로스 할게요. 어.
까비.
한 번 더.
경합. 괜찮. Nice. 한 번 더. 오케이.
어, 나 어 나이스.
차분하게. 살리고.
Nice.
천천히.
Nice. 아우, 밀렸다.
이렇게.
죄송해요.
Nice. 까비.
어 뭐야 나 어. 위험할 뻔했
Nice.
Nice 컷.
뒤로. Good.
까비.
어 나이스.
한 번 더.
아니 이걸.
아.
오, nice, nice.
패스.
어이.
어, 굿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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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슛.
아.
Well, just listen to the fans.
하요.
This is a big chance here.
아, 참네.
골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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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킥 봐요, 골킥 봐요. 어, 오케이, 굿.
괜찮아. 일 대 영이에요. 집중하면 돼요. 음흠. 아직 전반도 안 됐어요. 컷. 까비. Nice.
Nice 컷.
살리고.
Nice.
스. 아, good.
오, good!
마무리 칠게요.
네.
네.
여기다. 굿.
와, 잘 막네.
아, 너무 보였다. Sorry.
까비.
쏘리.
너무 보였어요.
Well, he should score from there. That's a wasted opportunity.
윙백, 네, 대기요.
음. 일단 여기로 갈게요. 떨궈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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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한 번 더.
어 나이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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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가자!
나이.
아! 아비!
어.
<laughs> Nice, nice!
까비.
굿볼.
괜찮아요.
아우, 좋아요.
그럼 넘어왔어요. 집중하면 돼요. 그 final pass 좀만 더 침착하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저기는 지금 긴장될 거예요. 이 와중에도.
Nice.
Nice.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버려요.
끝까지.
Nice.
Nice 까비. 클.
Nice 컬.
Nice.
아, nice 컬. 쫄깃쫄깃하네요. 잉.
아, 설마.
응?
아.
예.
괜찮나 이거?
이 시간 지나면 풀릴 때도 있어요.
음.
아 제발.
안 되면 전반만 해야죠 뭐.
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되네.
저기서 튕겨올 수 있어도.
음. 근데 시간이 안 지났는데 튕구면 그냥 진행 아니에요?
몰스펙.
<laughs> 그니까. <laughs>
얘기가 있나요?
저희는 그냥 신경 안 쓰고 일단 쭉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저기 튕구면 thank you고.
땡.
화이팅!
가봅시다.
가봅시다. 받아주고. Nice. Nice.
맞다.
Good. 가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경합.
상대 볼.
내려올게요.
내려.
음, 실패 내려주고. 네. 자리 잡아. 줄 데 없어요? 네. Nice.
한 번 더.
Nice cut.
자리 잡고.
Nice cut.
Nice.
LB 비어요.
이렇게. 어.
까비.
파울 안 줘?
<laughs> 재밌네.
Nice.
우와!
굿, 굿.
개, 개짱이다.
나이스.
우와.
이거 뛸게요.
Nice 패스.
위에, 위에.
아.
아, 까비.
왜?
와. Nice 컷.
굿수비.
아, 나이스.
뚝.
아,
그렇지.
와, nice.
나이스.
차분하게. 그렇죠.
마무리.
어. 아, 까비. 아, 까비.
살리고.
떨, 떨.
부릉부릉.
어, 나이스.
아,
아.
까비.
까비. 어, nice.
<clears throat>
한 골만 터지면 되겠다.
어 뭔
Nice.
아, 미치겠다.
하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뛰는 거 봐요. Nice.
Nice.
위로.
한 번 더요. 한 번 더.
오케이.
예. 아래 비어요.
LIBY 뛸게요.
아래 비어요.
아.
어우, 까비.
해요.
타이밍 괜찮은데 아깝다.
잔. 컷. Nice.
아이씨.
아, 이거 세컨 볼이.
자, 집중. 괜찮아요.
어, 이거.
태클.
오.
Nice.
예.
더 줘도 돼요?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LIBY 비어요?
다시 가운데로 가야 돼요.
전진, 전진.
네.
Nice. Nice. 전진, 전진. Nice. 아, 잘 쪼개고 있어요, 우리.
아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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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칠십오 분 되면 압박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확인.
네. Nice. 한 번 더.
Nice.
Clear. 네. Nice. 뻥.
아, 뻥. 아, 혀.
까비.
아, 죄송해요. 헷갈려 가지고.
괜찮.
한 번 더.
컷.
아사니 왜 이까지 내려와요?
오케이. 차분하게. 아니, 아니, 아니.
아이고, 까비.
아이, 까비.
진짜.
이제 모두가 볼을 아낍시다. 화이팅!
자, 이제 압박이에요. 칠십오 분입니다.
아빠 go!
들어가요. Nice. 끝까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
침착해요. 태클 하지 마요.
저희, 저희 슬태는 그냥 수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슬태하지 마세요. 괜찮. 압박.
아,
아빠 go!
컷. Nice.
Nice cut.
살리고. 너무 마... 오케이. 원터치 좋고요.
Sorry. Nice. Thank you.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진짜.
음. 일단 저 주시고, 아, 오케이.
와스타님 뛰어보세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예, 저 주시고 와사님 뛰세요.
뭐야, 아 진짜 미치겠네.
내릴게요.
<laughs> 안 되네 안 돼.
붙어요.
저요.
사람 잡아요. Nice.
오케이.
아 진짜 개짓거리.
아우, 뭐 잡아 계속.
아이고.
Nice. 한
한 번 더.
번 더 슛 조심. 클.
Nice.
오케이.
Nice.
오케이.
어.
맞공.
Nice 패스.
고킬.
차분하게. Nice.
아.
살리고.
파. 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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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까비.
아, 까비. 개인 기록이요.
고맙습니다.
개인 기록. Stat 바꿨다가 완전 똥을 맛보는데? Stat 다시 돌려놔야겠다.
자,
<laughs> 음, 막판까지 해보죠.
썬더랜드 C가 썬더랜드랑 C팀이 비틀거렸는데 우리는 낭떠러지로 떨어졌네.
그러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요, 버키님.
자,
그냥 다들 막경기고 중요한 경기니까 다 집중을 못 하신 것 같아요. 다 급하고.
보자. 써니랑 C랑 한 거죠?
이기는 게 베스트인데.
보자. C랑 써니랑 비겨버렸네?
<laughs>
이거 뭐 어떻게 되지?
근데 써는 어차피 저희보다, 아, 비기고 이겼으니까 저희는 이번 이겨도 써는 못 이겨요.
맞죠?
저희는 이 패잖아요. 저쪽은 일 무, 일 무 일 승이니까.
음, 써니 장점이죠? 오케이,
저 썬 확, 썬 확신, 확정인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러면 명단 좀 바꾸겠습니다.
네.
혹시 지금 가셔야 되는 분 계신가요? 네, 가시는 분 안 계시죠?